일단 새 document 열어보시고요. 일단 큐브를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자, 이거를 가로 세로를 얼마로 할까요? 한 60 정도 해볼게요. X, Y를 60cm, Z는 5cm로 얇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cloner를 일단 선택해 주시고요. 큐브를 cloner의 하위로 넣어주시고, cloner에서는 자, 2차원으로 복제해야 되니까 이거 grid array로 해야 되겠죠? Grid array로 하시고, 지금 카운트, 자, 카운트 X축으로 6개, 그러면은 얼마였죠? 60이니까 300cm, 그 다음에 Y축으로 6개, 300cm, Z축으로는 1. 두께는 필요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XYZ 맞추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아까처럼 또 앞뒤를 선택을 해야 돼서 cloner를 잠깐 꺼주시고요. 큐브를 Make Editable 해줄게요. Make Editable 해주시고, 자, 좌측에 polygon 모드로 바꿔주고요. 자, 좀 확대를 해서 앞면을 선택해 주시고, Select에서 Set Selection. 자, 이거 polygon selection 이름을 지우고 front라고 바꿀게요. 얘를. 지금 front. 자, 바깥에 클릭해서 선택 해제하시고 다시 큐브를 선택하고요. 뒷면을 잡을게요. 뒷면을 잡고, select에서 set selection, name은 back이라고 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앞뒤 일단 선택 영역을 잡았죠. 자, 이제 cloner 다시 켜주고요. 아까랑 비슷해요. 재질을 만들게요. 재질창 하나 더블 클릭 material 생성해 주시고 더블 클릭 열어주고요.
자, 칼라 탭에서 텍스처에 load image로 불러올게요. 자, tile back 선택을 할게요. 열기, 카피는 아니요. 일단 cloner에다가 적용을 해주시고 <clears throat> 엄청 복잡하게 나오겠죠? 복제를 하나 할게요. 복제를 하나 더 해줄게요. 자, material 아래 컨트롤 드래그로 material 아이콘 복제해 주시고, 자, 요거는 이미지를 바꿀게요. 다시 tile front 요거로 바꿀게요. 네. 자, 카피는 아니요. 오케이. 자, 요것도 적용을 할게요. 네. 자, 요 순서를, 예, 요 front가 좌측, 예, 이렇게 지금 할 거고요. 예. 자, 요 이제 재질 태그에다가 selection을 연결할게요. 지금 material 1번, material 1번이라고 돼 있는 거 선택을 하시고 selection에 요 front를 갖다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projection은 flat, 그 다음에 side는 front. 지금 가려서 안 보이죠? 두 번째 material에는 일단은 flat으로 바꾸고, side는 front, 그 다음에 selection 태그를 끌어서 back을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럼 뒷면, 앞면 이렇게 따로따로. 그래서 지금 요 텍스처 1번에는 selection front, 그 다음에 요 텍스처 요거는 back, selection back 해서 앞뒤로 이렇게 연결. 자, projection하고 side front 요거는 동일하고요. Selection 경로만 서로 다르게 설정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확인해 보시고, 자, 이제 UV를 좀 맞춰야 되겠죠. 지금 front 재질 들어간 material 선택해서 length를 2배로 하면 될까? 네, 일단 length U를 좀 이동을 하고요. Length V를 조절해서 맞추면 되겠죠.
지금, 예. 그 다음에 length V도 좀 늘려야 되겠죠. 지금 다 이동을 해서 이렇게 맞춰야 돼요. 자, 일단 저는 요런 수치로 비슷하게 맞춰 보시고, 지금 요거는 front. 짠. 예, 지금 마이너스, offset은 마이너스 38로 하시면 될 것 같고, length는 한 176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뒷면도 보고, 뒷면 이미지는 조금 다르죠, 크기가. 그래서 일단은 offset을 먼저 맞추고, length를 좀 늘리고, 네, length를 먼저 맞추고 이동하는 게 낫겠군요. 지금 우측이 기준이네요. 우측을 기준으로 해서 맞춰야 되겠군요. 네, 뒤에서 봤을 때. 일단 눈대중으로 맞추고, 네, 이렇게 늘려야 되겠군요. 오케이. Length는 180으로 하면 되겠고요. 네, offset은 마이너스 40 값을 찾았어요. 이건 백에 대한 UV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앞뒷면 재질 확인해 보시고, <clears throat> 여기다 이제 아까는 plane을 통해서 plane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Plane 말고 스텝으로 모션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cloner를 선택하시고요. MoGraph의 effector에 plane을, 아니, 스텝. 예전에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예전은 따로 하진 않았죠. 이 스텝을 선택해 보시고요. 이건 단계적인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위로 가면서 스케일이 커졌죠. 파라미터에 가보시고요. 지금 스케일이 체크돼 있어서 얘가 지금 스케일이 이따만하게 커지는 상태고, 지금은 스케일을 빼고 로테이션을 체크해 주시고요. 로테이션에서 아래 위로 회전할 거니까 P축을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그래서 P축을 이렇게 돌릴까? 180도로 해볼게요. 180도 해주면은 패널이 돌아가는데 단계적으로 돌아가죠. <clears throat> 요 effector 탭에 보면은 이 그래프가 있어요.
스텝은 이 그래프를 통해서 이렇게 변화를 만들어요. 이 그래프를 조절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변화를 만들 수 있고, 네, 요 strength는 전체적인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는, strength 0이 되면 원래대로 돌아가죠. 이렇게 step effector는 이런 식으로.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로 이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자유롭게 잡을 수 있고요. 변화의 어떤 형태를. 그다음 falloff에서는 아까 똑같이 뭐 단계적으로 변화를 하겠다 하면은 이제 linear로 해서 변화를 줄 수가 있겠죠. 여기도 이제 중간에 키를 추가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컨트롤 클릭하시면은 키가 추가되고요. 이렇게 해서 변화를 또 만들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컨트롤 클릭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변화를 컨트롤 클릭해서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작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클릭, 이동하실 땐 클릭하면 탄젠트로 조절할 수 있고요. 삭제는 그냥 delete 키 누르시면 돼요. 선택하고. 자, 요거 키 추가해서 자유롭게 조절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스텝에서 요 effector 탭에 spline을 통해서 이 좌측에 또 key motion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시간에 따른 어떤 변화, 시간에 따른 변화로 뭐 움직임을 만들 수도 있고요. 얘는 고정을 해두고 또 strength를 통해서 변화를 또 만들 수도 있고요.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죠. 두 가지를 <clears throat> 복합적으로 key motion을 해도 되는 거고요. 지금은 이런 좀 약간 얘가 좀 이렇게 무작위로 막 이렇게 젖혀져 있는 느낌으로 그래프를 만들어 보시고요. 이제 지금 뒷면의 요 타일 형태가 이제 순서대로 나타나게 작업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뭐 이런 상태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뭐 얘도 여러 가지 또 그래프 작업들을 뭐 할 수 있어요. 예.
자, 이제 falloff로 가서 여기도 linear가 있죠. <clears throat> Linear를 선택해서 지금은 아래 위로 이동을 할 거라서 오리엔테이션을 Y축으로 하면 되는데 지금은 어떻게 할까요? 플러스 Y가 되면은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바뀌는 상태. 이게 맞죠? 마이너스 Y는 얘가 이제 밑에서부터 위로 바뀌는 거. 플러스 Y로 할게요. 플러스 Y로 해서 요 Y축을 위로 쫙 올려가지고 이제 처음 상태로 만들어 놓고요. 자, 이거 빨간 라인이, 빨간 지금 중앙 위치가 위쪽으로 가게 하면 되죠. <clears throat> 자, 이제 coordinate에서 Y축 지금 187 정도 되는데 Y 선택하시고 좌측에 키를 눌러주시고요. Timeline은 180프레임으로 일단 늘리고 밑으로 내려가는데 <clears throat> 뭐 한 80프레임으로 해볼게요. 80프레임에서 Y축을 아래로 쭉 통과. 밑에까지 노란 영역 완전히 밑으로 내려주시고 마이너스 한 280 정도 되네요. 좌측에 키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0프레임부터 재생하면은 밑으로 가면서 이렇게 바뀌는 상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이렇게 질서 있게 바뀐다기보다는 이렇게 좀 무작위로 돼 있는 상태에서 넘어가게 step effector로 해볼 수 있고요. 자, 얘가 좀 흔들리는 느낌으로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cloner를 선택하시고 이제 우리 자주 쓰는 effector에 delay 선택해 보시고요. Delay의 그 effector 탭에서 모드는 스프링으로 바꿀게요. <clears throat> Strength는 한 85로 좀 더 올려볼게요. 많이 흔들거리게. 자, <clears throat> 0프레임부터 재생하면은 쭉 지나가면서 이렇게 흔들거리는 모션.
근데 이제 처음에 얘네들이 지금 이게 <clears throat> 한 줄, 한 줄의 흔들림이 거의 똑같아 보이네요. 이거는 처음에 세팅을 뭐랄까, 지금 이렇게 첫 프레임에서의 패널 각도들이 좀 비슷하죠. 그러니까 넘어와서도 흔들리는 게 한 줄씩 똑같이 움직이고요. 이거를 처음에 위치를 조금 바꿔야 되겠네요. 스텝으로 가서 요거 제가 키를 좀 바꿔야 돼. 그래서 좀 키를 <clears throat> 컨트롤 클릭으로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이런 느낌으로 서로 이렇게 좌우가 좀 다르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좌우 위치가 넘어간 각도 위치가 좀 다르게, 좀 복잡하게 만들어 줬고요. 이렇게 이러면은 이제 패널이 흔들릴 때, 지금 다시 delay, 0프레임부터 다시 짠. 가끔 얘가 이렇게 이건 버그예요. 지금 delay가 안 되죠. 그때는 cloner의 effector 탭에 가서 delay를 한번 꺼줬다 켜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흔들거리죠. 이렇게 해서 그런 느낌을 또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지금 넘어가는 모션이 조금 더 빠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스텝의 coordinate 지금 80프레임이죠? 요거를 한 10프레임만 당길게요. 한 70, 요 아래쪽에 지금 키가 보이죠? 요거를 80을 70으로 이동, 선택해서 이동. 이렇게 옮겨주는 거는 에픽보다 쉽죠? 자, 이러면은 조금 더 빨리 이동하니까 움직임이 더 나타나게 되죠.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수치들을 조절해 보시면 돼요. 스텝에서의 요 그래프, 그 다음에 뭐 delay에서의 그 strength 값 설정, 뭐 이런 것들. 자, 이렇게 해서 step effect를 통해서 그 cloner로 복제된 이미지들의 회전을 만들어 봤어요.